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미국의 상호관세에 보복 대응을 한 중국에 부과한 합계 관세율이 백이십오 퍼센트가 아닌 백사십오 퍼센트라고 미 백악관이 확인했습니다. 중국산 펜타닐 원료 유입을 문제 삼아 이미 부과한 이십 퍼센트의 관세까지 합해야 한다는 건데요. 하지만 트럼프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매우 존중한다며 중국과 합의를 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안전자산이라던 미국채 금리가 급등했기 때문인 듯 합니다.
두 번째 뉴스, 미중 관세 전쟁이 격화되면서 뉴욕 증시가 기록적인 폭등 하루 만에 급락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사 점 삼일 퍼센트, 에스앤피 삼 점 사육 퍼센트, 다우 이 점 오 퍼센트나 빠졌고 월가 공포지수도 한때 사십삼 퍼센트 폭등해 사십팔로 치솟았는데요. 애플 사 점 이사 퍼센트, 엔비디아 오 점 구일 퍼센트, 테슬라 칠 점 이칠 퍼센트 등 엠세븐 모두 급락했습니다.
미 민주당에서는 트럼프의 주가 조작 혐의를 조사할 방침이라는군요.
세 번째 뉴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충청남도 홍성에서 열린 바베큐 축제 현장에서 촬영된 사진과 영상이 백종원 대표를 곤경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생고기가 트럭 적재함에 아무런 포장 없이 햇빛에 노출된 것은 물론 별도의 위생복을 착용하지 않고 고기를 옮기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인데요. 더본코리아의 생산직 여성 근로자의 연봉이 생산직 남성 근로자 연봉의 절반도 안 되는 것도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연일 악재가 쏟아지는데도 구체적 해결 방안은 보이지 않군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